자, 큰 상당한 모순 였습니다. 이 퍼포먼스 심리학 뭐 이런 게 있대. 이런 심리학이 있대. 여기에 엄청나게 커다란 모순이 있어. 그런데 말이야, 그 모순은 이거야. Is that. That이라는 거야. That은 접속사입니다. 자, be that. 뭐뭐라는 것이다. 뭐라는 것이냐면 그것은 가르쳐준다는 얘기죠. it은 도대체 누구냐? 바로 퍼포먼스 심리학으로 보면 되겠죠. 퍼포먼스 심리학이 가르쳐준다는 얘기죠. 각각의 스포츠맨에게 to부정사하도록 가르쳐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it이라는 게 주어죠. is 동사죠. 이거 목적어죠. to부정사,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각각의 스포츠맨에게, 운동선수들에게 믿도록 가르칩니다. 뭐라고 믿는 거냐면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라고 믿게끔 가르쳐야지. 자, 이 운동선수가 이길 거라고 믿게 그런 식으로 가르쳐 주는 겁니다. 누가? 스포츠 심리학. 당신이 이길 거야. 너 이길 거야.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뭐뭐 하는 한. 그죠? 그가 할 수 있는 한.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가 능력이 있는, 뭐 가능한 뭐는 얘기인데, 그가 능력이 있는 한 할 수 있다라고 계속 가르치는 거야. 그 사람한테. 그렇게 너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믿게끔 가르쳐 주는 거야. 자, 누구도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빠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빠지다. 내부의 회의론, 회의주의. 내부의 회의론에 빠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스포츠 심리학의 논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말이죠. 오직 여러 명의 선수 중에서 한 선수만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것은 스포츠의 논리예요. 아, 스포츠의 논리는 한 명만 이길 수 있어. 스포츠 논리야. 그죠? 그러면 자, 이게 동사 원형이죠. 주목하다라는 뜻입니다. 동사 원형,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라는 얘기죠. 주목하는 거죠. 주목하다. 주목을 한번 해봐. 차이에 대해서. 자, 이 A와 과학자들하고 운동선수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주목을 해보란 말이야. 둘이 차이가 있네. 어떤 차이가 있을까? 좀 내려가 볼까? 의심이라는 게 있어. 의심이라는 것은 과학자들의 일상적인 일이야. 이거 stock in trade가 원래 트레이드가 뭐 거래하는 거고 스톡이 그 뭐 물건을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이거는 상투적인 것, 일상적인 것이지 뭐. 의심이라는 것이 바로 과학자들이 일상적으로 하는 거야. 과학자들이 하는 일이야. 늘 하는 것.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 progress가 있습니다. progress, 진보라는 것, 진보, 나아가는 거야. 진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be made, 이루어지는 거죠. 이루어지다. 원래 make progress예요. 나아가다, 진보하다가 make progress인데 수동을 쓴 거죠. 그래서 진보는 이루어진다 라는 거죠. 이렇게 어디 어디에 집중하는 거죠. 집중을 함으로써, 증거에 집중함으로써. 자, 근데 그 증거는 도대체 무엇이냐? 그 증거는 관계대명사구나. 그 증거는 반박을 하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론을 반박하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떤 이론이 하나 있는데 그 이론이라는 것을 반박하는 증거가 나왔어. 그러면 거기에 집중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진보하는 거야. 그리고 말이죠. 병렬구조네. 그리고 말이죠. 향상을 함으로써, 향상시킴으로써 무엇을, 이론이라는 것을 그에 따라 또는 호응하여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진보가 이루어지는 거야. 자, 어떤 이론을 하나 만들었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반박할 만한 증거가 나왔어. 그럼 그거에 대해서 막 계속 연구하는 거야. 집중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그 원래 이론을 조금 더 발전시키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진보가 일어나는 거야. 자, 그런데 회이론이라는 것이 있어요. 회이론이라는 것은 로켓의 연료예요. 그죠? 과학적인 진보, 뭐 전진, 뭐 나아가는 거니까. 야, 과학적 진보를 하는 데 있어서 로켓 연료가 바로 뭐야? 이 회이론이야. 회이론.
그런데 말이죠. 의심이라는 것은 독입니다. 누구에게? 운동선수에게. 독이야, 독. 의심이라는 거. 그러면은 이 의심이 바로 이거 skepticism이 되겠습니다. 얘는 이론에 대해서 반박하는 놈이지. 뭐야 이거? 과학자들한테는 좋은 게 운동선수한테는 독이 되는 거야. 그죠? 내려가 볼까 그러면? 자, 진보라는 것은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어떻게 함으로써? 무시함으로써. 무엇을? 증거를 무시함으로써 진보가 일어나는 겁니다. 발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전진하는 거야. 자, 부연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것은 be about 뭐뭇에 대한 것이다. 그것은 만드는 것에 대한 것이. 만들어. 그러니까 창조해야 되는 거야. 사고방식. 자, 그 다음에 그 사고방식이 도대체 무엇이냐? 사고방식은 관계대명사 대신에 위치는 관계대명사 위치를 바꿔줄 수 있는. 야, 그런데 그 사고방식이 도대체 뭐냐? 사고방식이라는 것은 면역된 거죠. 면역의 또는 애죠. 의심에 면역된 거야. 의심 안 하는 얘기지요. 그 다음에 불확실성. 불확실성과 의심에 면역된 바로 그러한 사고방식을 만들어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면 되풀이 한번만 하겠습니다. 단지 되풀이하는 거죠. 자, 되풀이하는 겁니다. 자, 뭐뭐로부터 이성적인 관점이라는 것부터 관점으로부터 한번 다시 한번 되풀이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미친 것이야. Nothing less than이라는 것은 뭐뭐와 다름이 없다. 또 다른 말로 그야말로, 그야말로 또는 뭐뭐와 다름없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미친 거예요. 이거 한마디로 미친 짓이지 뭐. 이런 얘기. 뭐가? 이게. 다시 이성적 관점으로 한번 볼게. 이성적 관점으로 한번 볼게요. 위에 것을. 야, 그거 미친 짓이죠. 자, 이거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바로 this예요. 자, 이겁니다. 크레이지한 거죠. 내가 이성적 판단으로 이성적 관점에서 볼 때 말이야. 의심 같은 걸 안 하면 그거는 말 그대로 미친 짓이죠. 왜? 왜? 자, 해야만 할까? 자, 운동선수들은 왜 할까? 납득시키는 거죠. 납득. 자, 확신을 시키는 겁니다. 그 자신에게 이거 이거라고 납득시킬까? 접속사 that 생략된 구조로 보겠습니다. 접속사입니다. 네, 뭐뭐라고. 이거 이거라고 그 자신에게 납득시켜야만 할까요? 왜? 왜 납득시켜야만 할까요? 자, 그가 승리할 거라고, 이길 거라고. 뭐 할 때 이길 거냐? 그가 알 때, 뭘 알아요? 뭘 알아, 그가? 그거 뭐 할 때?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 때. 무슨 가능성? 모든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 때. 그가 뭐야? 질 거라는, 그가 질 거라는 가능성이 엄청 많은 거야. 그거 알아. 알 때도 아, 나 이길 거야. 이렇게 확신시키는 거야. 알겠어요? 근데 왜 그렇게 해야만 할까? 이게 다시 운동선수가 있는데 질 거야. 질 가능성이 엄청 많아. 모든 가능성이니까. 질 가능성이 엄청 많다. 근데 그걸 알아, 본인도. 그런데도 그 운동선수는 야, 나 이길 거야. 나 이길 거야. 이런 식으로 본인한테 계속 확신을 시키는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해야만 할까? 왜냐하면 말이죠. 목적입니다. to는 목적. 승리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반드시, 자, 이게 조화시키는 겁니다. 조화시키다. 이게 뭐 할당하다는 단어도 되고요. 근데 여기서는 조화를 시키는 겁니다. to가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잘 조화를 시켜야 되는 거죠. 개인의 믿음이 있어요. 믿음, 증거, evidence 증거.
증거 말고 믿음이라는 것을 마인드와 조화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자, not A but B죠. Not A but B. A 말고 B. 이런 얘기. 자, 무엇이든지 간에 그 사고방식이, 그 생각이라는 것이, 사고방식이, 그 생각이죠. 생각이라는 것이 유용하게, 부사입니다. 부사, 유용하게. 이렇게 무엇을 잘 해내는 거예요. 자, 그 사고방식이 잘 해낼 수 있는 것은 뭐든지 간에 그것에다가 자기 믿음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지. 거기다가 믿음을 넣어야 된다는 얘기야. 알았어요? 그걸 꼭 해야 돼. 왜? 그래야지만 이길 수 있는 거지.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